안녕하십니까. AI 종합지 AI넷, AI넷 박영숙 TV입니다. AI넷이라는 인터넷 신문 AI 종합지를 제가 발행하고 하루에 30개 정도의 기사를 올려요. 자, 이렇게 기사를 많이 올리는데 그 중에 하나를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AI넷 박영숙 TV 요 채널 하나와 세계 미래 보고서라는 채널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채널로 여러분이 나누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유미포, 우리를 과세하라. 이게 지금 다보스 포럼이 지금 열리고 있는데 이 다보스 포럼에서 초부유층 엄청난 부자들이 모여가지고 왜 그러냐, 우리를 과세를 해라. 지금 부의 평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데 우리를 과세하세요. Tax us. 우리한테 세금을 매기세요. Tax us now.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ultra rich. 그냥 rich가 아니에요. Ultra rich. 엄청난 부자에게 tax를 매기세요. Tax us. 예, 우리한테 세금을 내세요. Tax, tax, tax. Tax the rich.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2일 날, 그죠? 지금 현재 24일인데 22일 날 주요 외신에서 다보스 정상회의 기간 중에 초고액 자산가, 여기 일론 머스크도 왔어요. 세계 지도자가 공개 서한을 보내가지고 누구한테, 누구도 그걸 했냐. 미국의 디즈니 가문 상속녀, 그죠? 애비하고 팀 디즈니, 할리우드 배우의 마크 러팔로, 부동산 재벌가 제프리 구랄, 뭐 그런 분들, tech 기업들, 대기업들, 그죠? 일론 머스크까지 다 합쳐가지고 전체 상위 1%가, 전 세계 상위 1%가 전 세계 자산 95%보다 더 많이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거의 다 이 사람들이 다 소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니까 이제 백만 장자들이 우리에게 세금을 많이 매기세요. 초부유층인 우리에게 세금을 부과해 주세요. 지난 50년 동안 <clears throat> 모두를 위한 발전, 우리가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한테 세금을 매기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재밌죠. 한국에서는 ultra rich이죠. 엄청나게 부자인 사람들이 세금 안 내려고 요리 빼고 저리 빼고 미국으로 도망가고 스위스로 도망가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다보스까지 와서 우리에게 세금을 매겨주세요. 우리 부자예요. 예? 디즈니의 그 상속녀, 그죠? 이런 사람들이 전부 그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빈부격차가 점점 확대되는데, 빈부격차는 기후변화, 기아, 의료 접근성 제한, 공교육 위기, 주거난 이런 거를 해결할 수 있어요. 이 사람들한테 세금을 많이 매기면, 그죠? 그래서 신자유주의 자본주의 체제에 대한 문제 해결을 tax 세금을 많이 매기는 이런 경우 아니면 가능하지 않다라고 로베인스 교수가 지금 말하고 있고요. 일부 super rich 막대한, 그죠, 부자들은 임금을 억제하거나 민영화를 하거나 불평등한 교환 뭐 이런 거 뭐 나쁜 짓도 많이 하긴 하죠. 근데 이런 좋은 사람들은 와가지고 이번에 다보스에서 어제 그저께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세금을 많이 매겨라. 아, 굉장히 고무적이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나한테 세금 많이 매겨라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한 사람도 없어요. 참, 그게 참 비극이죠. 비극. 그래서 초부유층이 스스로 증세를 요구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다보스 포럼은, 그죠? 이제 반자본주의 세력이 아니라 일단 이 사람들이 상위 1%가 너무 부자이기 때문에, 그죠? 이 사람들이 95% 이상의 전 세계의 자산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고, 그죠? 이미 포춘지에 따르면은 24개국을 대표하는 400명이 여기에 이미 서명을 했습니다. 그죠? 서명자 명단에 아까 얘기했죠. 에비 디즈니하고 팀 디즈니하고 배우하고 뭐 부동산 재벌이니 뭐 여러 사람들이 세금 우리한테 세금을 많이 매거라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 고무적인 이야기도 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외국에서는 다보스 포럼까지 와가지고 400명이 서명을 하고 우리한테 세금 많이 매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AInet, 자, 정리를 할게요. AInet 박영숙 TV에서 참 놀라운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다보스 포럼에서 어제 그저께 이미 400여 개의 그죠? 그러니까 super rich예요, 이 사람들은. Ultra rich. 그냥 rich한 게 아니고 ultra rich한 사람들이 400명이 tax us, 우리를 더 세금을 많이 매겨 하고 서명을 했고요. 그 서명한 것을 각 국가에다가 뿌렸어요. 각 국가의 대통령실 또는 정부에다가 뿌려서 우리한테 세금을 많이 더 매겨라. 얼마나 고무적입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정말로 상상을 할 수 없는 이야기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세금 누가 더 매겨라 하면은 외국으로 도망갈 생각만 하고 있다. 그죠? 이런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뭐 제가 본 건 아니니까. 자, 여기까지 AInet 박영숙 TV 그리고 세계미래보고서 TV가 있습니다. 세계미래보고서 TV도 많이 등록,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